만화 속 철도 여행.
만화 속에 등장하는 철도를 찾아 여행을 떠나보는 만화 속 철도 여행. 그 첫 번째로 소개하는 만화는 고래별, 경성의 인어공주입니다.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가 한창이던 1926년 참혹한 쌀 수탈의 현장이었던 군산에서 의거를 벌이려던 젊은 독립운동가들과 그들의 활동 한가운데 휘말리게 된 한 소녀의 이야기를 안데르센의 동화 인어공주를 모티브로 펼쳐 보이는 웹툰입니다. 독립운동의 일환으로 전달받은 폭탄을 이용해 군산세관을 폭파하기로 했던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위현과 해수. 그 가운데 하나인 위현이 의거에 실패하고 일제경찰에 쫓기다 총상을 입고 바다에 빠졌는데, 의식을 잃은 채 해변가로 밀려온 위현을 친일파 지주집의 몸종인 수아가 발견하게 됩니다. 수아는 위현을 해변가 동굴에서 몰래 보살피지만 그렇게 의식을 되찾은 위현과 함께 있는 모습을 그만 자기가 모시는 친일파 집안의 딸 윤화에게 들키고 맙니다. 위현의 독립운동은 이대로 끝나게 되는 걸까요? 또 수아와 위현 둘의 인연 또한 여기서 끝나게 되는 걸까요? 작품은 이렇게 바닷가에서 처음 인연을 맺은 수아와 위현, 그리고 그 시기를 살아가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동화인 인어공주에 빗대어 묘사하고 있는데요. 애절함과 더불어 다층적인 인물 묘사와 갈등 구조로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면서 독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2020년 오늘의 우리만화상을 수상했습니다.
고래별 속 군산의 의미.
만화 속 철도 여행의 첫 작품으로 이 고래별을 선택한 까닭은 우리나라에 깔린 철도의 역사에서 아프지만 빼놓을 수 없는 시기인 일제강점기 속 어느 풍경을 이 작품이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철도는 근대화의 산물이고 또한 우리에겐 식민지 수탈의 상처를 고스란히 안겨준 도구입니다. 그리고 작품의 무대인 군산은 바로 그 철도를 이용한 수탈의 종착점이었습니다. 작중에선 군산을 우리 땅의 쌀과 목화를 일본 본토로 실어나르는 창구이자 수탈의 장, 조선 백성들이 굶어 죽어갈 때 일제가 쌀을 가만히 채로 집어삼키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죠. 바로 그런 이유로 위현과 해수는 군산세관을 터뜨리려고 했습니다. 비록 실패하고 각기 따로 떨어져 당시에 서울이었던 경성으로 향하게 되지만요. 그럼 일제는 왜 군산을 수탈의 종착점으로 삼았을까요? 실제로 군산 일대는 곡창지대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온 나라에 흉년이 들어도 이곳 농사만 잘 되면 큰 걱정이 없다란 말이 있을 정도고, 나아가 전라도와 관련해서는 전라도에 흉년이 들면 팔도 사람들이 다 굶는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오죽하면 이순신 장군도 임진왜란이 일어난 이듬해인 1593년에 국가의 군량을 호남에 의지했으니 만약 호남이 없으면 국가도 없다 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이를 아는 왜군도 기를 쓰고 이곳을 집어삼켜 중국 침략의 병참기지로 삼으려 했던 것이죠. 임진왜란에서 왜가 실패한 건 결국 조선 사람들이 호남을 지켜낸 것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과거의 기억 때문일까요? 일본은 1910년 조선을 집어삼키고 나서 불과 4년 만인 1914년 호남선을 전 구간 개통해 작정하고 다급하게 호남의 쌀 수탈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4년 만이라고는 했지만 실제로는 2년 만인 1912년 무렵에 주요 노선이 거의 연결되었던 상태입니다. 군산은 그 호남선에서 연결된 철도 노선인 군산선을 통해 쌀을 일본으로 직접 반출하는 창구였죠. 고래별은 독립운동가의 대사를 빌려 바로 그 창구였던 군산의 수탈 현장을 군산항은 그 아가리 라고 적고 있습니다.
고래별 속 철도 이야기.
세관 폭파가 어그러지고 수아 덕에 목숨을 건진 위연은 수아의 아가씨인 윤화에게 들키자 바로 경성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때 작품 속에서 묘사되는 기관차는 미카형 증기기관차입니다. 미카는 일본어로 일왕을 뜻하는 미카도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국내 주요 간선에 달렸습니다. 미카형 전체가 다 동일하진 않은데 형태상으로 볼 때인 미카 3형 1615입니다. 나윤희 작가님은 작품을 그릴 때 주로 영화 촬영지로 쓰이는 합천영상 테마파크를 작품 속 주요 배경미술을 취재처로 이용하셨는데, 이곳에 이 미카 3형 1615의 모형판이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 촬영 소품으로서 전시되어 있습니다. 반면 해수가 독립운동의 조력자인 연경, 그리고 연경의 유복자와 함께 탑승한 경성행 열차의 기관차는 허드슨 증기기관차입니다. 해당 모델은 특히 툭 튀어나온 입과 두 눈 같은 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지금은 임피역에 허드슨 증기기관차 5422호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9화에 등장한 기관차는 이 임피역에 있는 모형을 참고자료로 삼았습니다. 허드슨 증기기관차는 국내에서 널리 쓰인 파시형 증기기관차의 원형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시는 퍼시픽의 일본 발음인 파시피쿠를 줄인 이름입니다. 하지만 파시형 증기기관차의 모양은 허드슨 증기기관차와 동일하진 않고 바퀴 배열도 다릅니다. 파시형 기관차는 그 은하철도 999의 모델이기도 한 C61을 거쳐서 조선 상황에 맞게 도입된 모델이기 때문이죠. 정리를 해보자면 고래별에서 기관차와 객차가 딸린 형태로 등장하는 열차는 외견상 두 종류입니다. 먼저 위연이 경성으로 갈 때 탔던 미카 3형 1615. 이건 이후에 수아가 본인에게 조달, 즉 양잿물을 먹여 목소리를 앗아간 해수에게 복수하기 위해 경성으로 향하는 14화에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위연과 떨어진 해수가 조력자 연경과 함께 탑승한 열차는 허드슨 증기기관차 5422호입니다. 하지만 미카 3형 161호는 실제로는 1940년 8월에 일본에서 제작 도입되었고 허드슨 증기기관차는 파시형의 모델이지 그 자신이 이 땅을 달리진 않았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나윤희 작가님은 철도에 관한 한은 상세한 묘사를 과감히 포기하고 서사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만 고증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럼 원래는 어땠을까를 추측해보자면 1926년이라는 작품 속 시대 배경에 비추어 보자면 적어도 이리에서 군산까지는 1927년에 도입된 미카 3형은 아니고 미카 1형과 2형 중에서 특히 1형이 주로 다녔을 것 같습니다. 파시형의 경우는 여객용이었는데 경의선과 경부선을 주로 다녔고 미카 2형은 군산선이 아닌 다른 노선에 주로 투입됐거든요. 그리고 군산선은 기본적으로 쌀 수탈을 위해 부설된 철로입니다. 화물을 나르는 데 적합한 기관차가 선택되었을 것이고 그런 연유로 군산선과 관련된 사진 자료에서는 미카형 기관차가 주로 보이곤 하지요. 하지만 현재 국내에 남아있는 미카형 기관차의 실물은 의왕의 철도박물관에 있는 미카 3형 161호와 서울 화랑대 철도공원의 미카 5형 565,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의 미카 3형 2445 정도입니다. 제주도의 삼무공원에도 어린이들을 위해 미카 3형 3045 실물 기관차와 비둘기호 객차 일부가 전시되어 있죠. 여기에 합천 영상 테마파크와 연천역 급수탑에 있는 미카 3형 161호와 겉모습만 증기기관차고 실제로는 디젤 엔진을 써서 영화 촬영용과 관광열차로 쓰인 곡성 기차마을의 미카 3형 1295까지 합치면 조금 더 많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파시형의 경우는 의왕 철도박물관에 남아있는 파시 5형 235 정도가 거의 유일합니다. 말하자면 작품 속 시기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기관차를 지금 구경할 방법은 없는 셈이죠. 그래도 작품 속에 묘사된 분위기를 내보고 싶다 하시면 비록 후기형이긴 하지만 실물이든 모형이든 일단 있는 곳을 찾아가 보시면 될 듯합니다. 나윤희 작가님 참고하셨다는 임피역 전시관에 있는 허드슨 증기기관차는 작은 모형이지만 그 덕분에 오히려 실물에선 볼 수 없는 전체의 디테일을 찾아볼 만하고 합천 영상 테마파크의 미카 3형 161호 모형은 객차도 구현해놓고 있어서 해수와 연경이 순사들의 감시 속에 경성으로 가던 당시의 긴장을 온몸으로 만끽해볼 수 있습니다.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서는 이외에도 작중 배경미술로 쓰인 각종 공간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 철도와 관련 있는 부분을 추가로 꼽자면 수아가 경성에 가면서부터 미장센으로 자주 등장하는 노면전차를 들 수 있습니다. 작중 모양새와 똑같은 색깔로 도색되어 있진 않은데요. 일제강점기 시기에 광고 간판을 단 노면전차 모양새를 고스란히 만날 수 있고 탑승도 해볼 수 있습니다.
조금 다른 버전의 옛날식 노면전차는 드라마 야인시대에 등장했던 것들을 볼 수 있는데, 현재는 야인시대 세트장이 철거되어서 그 옆에 있는 부천 한국만화박물관 앞마당에 이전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편 경로상으로 따져보자면 작품 속 인물들이 호남선과 군산선을 거치며 들렀을 이리역이 막상 작품 속에선 등장하지 않습니다. 스피디한 전개를 위한 전략적인 생략일 텐데요. 실제 역사에서는 이리역이 호남선과 군산선의 분기점이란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리역은 1920년대 호남선에서 가장 많은 여객을 취급하는 곳이자 목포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화물을 취급하는 곳이었습니다. 이리가 금강을 이용한 전통적인 수운 물류의 중심지였던 강경, 그리고 일본과 직접 연결되는 해운 노선이 개설되면서 새로이 떠올랐던 군산을 아우르는 곳이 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조선 총독부는 쌀을 빼앗아가는 데에는 강보단 철도지 라고 생각해서였는지 곧바로 군산선을 호남선의 지선으로 부설해서 이리역에 연결하게 됩니다. 그 군산선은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옛 군산역에까지 연결되고 거기서부터 다시 또 군산항까지 이어지는 내항철도 등을 통해 물류를 실어 날랐습니다. 지금도 군산항에 가면 이러한 내항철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고 수탈한 쌀을 배에 싣는 데에 썼던 뜬다리 등도 역시 고스란히 볼 수 있습니다. 이리역, 지금의 익산역에서 군산항 그리고 그 근처의 옛 군산세관까지를 이동해보고 있노라면 수탈의 아가리라는 울분을 끌어안고 움직였을 작품 속 독립운동가 청년들의 심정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근대의 산물이지만 또한 식민지배의 상징과도 같은 신문물에 몸을 실으면서 이동의 편리함과 심리적 비통함을 함께 느꼈을 테지요. 근대를 우리 손으로 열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담이지만 군산은 정말 철도의 도시라고 할 만합니다. 비단 과거 호남선의 지선이었던 군산선이 이제 금강 하굿둑을 넘어 연장해온 장항선에 편입돼서 직접 군산에서 서울로 갈 수 있게 되어서 만은 아닙니다. 고래별 속 시대 배경인 1926년 이후 그리고 해방 이후에 이른 시간에도 군산에는 필요에 따라 도시 곳곳에 철도가 계속해서 놓였습니다. 군산역을 넘어 내항까지 연결된 내항선을 비롯해 지선만 6개가 생겼는데요. 그 가운데에는 신문용 종이를 제조하던 제지공장용 산업철도로 주변에 마을이 형성되면서 유명해진 현 명칭 페이퍼코리아선이 제일 유명합니다. 그 외에도 째보선창 인입선, 우풍화학선, 옥구선, 화학발전 전용선 등이 있죠. 이젠 대부분 흔적만 남아있습니다만 한 도시 안에 성격이 다른 철도가 이만큼이나 많이 놓였다는 건 그만큼 이 도시의 한 시기가 얼마나 격렬한 격동기에 놓여 있었는지 또 얼마나 많은 목적들이 이 공간에 모여들었는지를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고래별 속 주인공들이 섰던 것이겠죠.
웹툰 고래별과 얽힌 철도 여행 어떠셨나요? 인물들이 타고 다녔을 철도 노선에서부터 그 사이사이에 얽혀있을 역사 이야기까지 참 읽어낼 거리가 많은 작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여러분도 군산에 가셔서 100년 전의 우리를 떠올리며 이 장소들을 둘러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